네, 안녕하세요. 매호동 김쌤입니다. 네, 오늘은 It Takes a Village라는 동화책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이 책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크게 유명하지는 않은데 제가 내용이 좋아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책은 그 아프리카의 속담에 It takes a village to raise a child 해서 아이 하나를 기르는데 온 마을의 힘이 필요하다라는 그 속담이 있습니다. 그 속담을 동화로 이렇게 그림 동화로 만들어낸 책인데요. 그래서 어른들이 보면 참 좋은 동화인 것 같아서 제가 이 책을 아주 오래전에 샀었는데 오늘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작가는요, Jane Cowen Fletcher이라는 분인데요. 그래서 Jane Cowen Fletcher이라는 분이 글도 쓰시고 또 그림도 그리셨습니다. 자, 우리 이 책 커버를 한번 볼까요? 자, 커버를 보면은 그 그림이 저희 그 한국의 1950, 60년대의 모습과 비슷하죠. 초가지붕에 또 흙벽돌로 된 집이 보이는데요. 자, 우리 아이를 기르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는 그 아이를 키워본 부모님이라면 너무너무 공감을 하실 텐데요. 자, 어떻게 하면 좀 육아를 덜 힘들고 좀 아이도 잘 키우면서 또 몸도 좀 덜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이 덜 들까, 네, 엄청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저도 그 어른들이 모두 멀리 계셔서 그 아이를 돌봐줄 수 있는 분이 없어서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육아만 한 10년 정도는 육아에만 올인을 했는데요. 그래서 책을 보고 뭐 아는 게 없으니까 그 책을 보고 네, 뭐 몇 개월에는 뭐 어떻게 하는구나, 6개월에는 앉는구나, 뭐 9개월에는 짚고 일어서는구나, 이 책을 보고 네, 아이를 키웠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굉장히 힘들게 키우다가 그래서 하나 키워보니까 둘째부터는 이렇게 여럿이 사람 많은 곳에서 아이를 키워야 하는구나 해서 사람 많은 곳에 이렇게 어울리면서 네, 키우니까 훨씬 아이도 성격도 더 밝고 또 엄마도 덜 힘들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아이를 키워 보시는 분은 또 참고해서 또 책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It Takes a Village 한번 같이 보기로 할까요? The sun was just beginning to climb into the sky. 해가 막 떠오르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But the villagers had been up for hours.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이미 몇 시간 전에 깨어 있었습니다. It was market day. 바로 장날이었기 때문이었죠. Yemi, Mama said, you must take care of your little brother today while we're at the market. I will be too busy selling our mangoes.
엄마가 말씀하셨습니다. 예미야, 너 우리가 오늘 엄마가 시장에 있는 동안 네가 남동생을 좀 돌봐야겠어. 엄마는 망고를 파느라 아주 아주 바쁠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Come on, Coco, Yemi said. I will watch you today all by myself. 예미가 말했습니다. 코코, 이리 와. 내가 오늘 널 돌봐줄 거야. 나 혼자서 말이야. All by yourself? Mama asked and smiled at what Yemi said. 엄마가 물었습니다. 너 혼자라고? 라고 물으면서 네, 예미를 보고 슬며시 미소 지었습니다. Mama knew better. 엄마는 더 잘 알고 있었죠. 즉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엄마가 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네, 웃음이 나왔던 겁니다. Mama picked up their mangoes. 엄마는 망고를 머리에 이시고 예미 picked up Coco. 예미는 코코를 업었습니다. She felt very grown up as she walked out of the family compound beside Mama. 예미는 네, 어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엄마 곁에서 마을을 벗어나 함께 길을 걷자니 어른이 된 것 같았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family compound, compound라는 말은 그 주거지라는 뜻인데요. 그 family compound는 그 가족들이 모여 사는 이란 말은 그 친척들끼리 이렇게 모여 사는 저희 한국말로 하면 집성촌, 뭐 문중마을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They joined the stream of people walking into the village. 자, 예미와 엄마는 마을로 걸어가는 그 시장이 열리는 마을이겠죠. 시장이 열리는 마을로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행렬에 합류를 했습니다. People came from all around to sell their goods and buy whatever they needed. 사람들은 도처에서 왔습니다. 자, 이곳저곳에서 왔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물건을 팔기 위해서 혹은 그들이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서 도처에서 모여들었습니다. Market day was also a time for visiting. 자, 장날은 또한 visiting 하는 것은 누구누구를 찾아뵙는 걸 말하죠. 그래서 친척들을 찾아뵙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집성촌이기 때문에 다들 만나는 얼굴마다 친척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때쯤 되면 모두 평상시에 만나지 못했던 분들이 장날에 만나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곤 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런 아프리카의 생활상을, 문화를 그림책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죠. The greetings started the moment they stepped on the path into town. 자, 마을로 들어서는 그 길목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네, 인사가 시작됩니다. Hello, 안녕하세요. How are you? 잘 지내셨죠? How is your family? 자, 가족들은 다 잘 계시죠? 식구들은 다 편안하시죠? 네, 이렇게 서로 안부 인사를 네, 물었습니다. Yemi helped Mama set out their mangoes. 자, 예미는 엄마가 망고를 네, 세팅하는 걸 도왔습니다. One of the other fruit vendors said, "Yemi's a big girl now. She's a lot of help to you." Vendor이라고 하면 상인을 말하죠. 그래서 과일 상인 중 한 분이 네, 어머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미가 이젠 다 컸군요. 이제 엄마도 도와주고요. Yes, said Mama. She's going to watch Coco for me today. 엄마가 말씀하셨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예미는 내 대신 코코를 돌봐줄 거예요. All by myself, Yemi added. 예, 예미 added. 예미가 덧붙여 말했습니다. 저 혼자서요. All by yourself? Yay, the women marveled. 아주머니들이 놀라서 네, 물었습니다. All by yourself? 너 혼자 힘으로? 너 혼자? 네, 이렇게요. They smiled and nodded. 그들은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끄덕였습니다. But they knew better too. 그들도 역시 네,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자, 여기 보면 과일도 네, 파인애플, 또 바나나, 망고 등등 여러 가지 아프리카에 나는 과일들이 많이 보이죠. 여기 그림들에 나오는 것들이 모두 네, 그 지역에 어떤 특정한 지역에서 나는 게 아니라 그 아프리카 전역에서 나오는 그런 다양한 물건들이 시장에 나와 있는 걸 직접 이렇게 그림으로 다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 아프리카의 문화를 알 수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당시에만 해도 이렇게 차량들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머니들 모두 머리에 이렇게 물건을 이고 나와서 이렇게 팔곤 했네요. When the mangoes were all in neat piles, Yemi asked if she and Coco could take a look around the market. 자, 망고를 잘 진열했을 때, 자, 예미가 물었습니다. 예미와 코코가 시장 한 바퀴를 둘러보고 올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Mama said, 엄마가 말했죠. Yes, but don't be gone too long. 그러나 너무 오래 있지는 마라. 라고요. 이렇게 동생을 업고 시장을 한 바퀴 둘러보러 가고 있네요. 자, 여기 보면 이런 물건들도 팔고 있고요. 이런 음식 재료들도, 자, 과일들도 채소들도 많이 많이 보이죠. Yemi had not walked very far when Coco became restless. Restless라는 것은 좀 따분하거나 지루해서 몸을 가만히 못 두는 걸 말하죠. 그래서 예미는 많이 걷지 않아. 예미는 많이 걷지, 예미가 얼마 가지 않아서 코코는 그만 몸을 비틀기 시작했습니다. 즉 몸이 막 이렇게 따분하니까 이렇게 가만히 몸을 못 두는 거죠. 몸을 비틀기 시작했습니다. He must be hungry, she said. 예미가 말했습니다. 코코가 배가 고픈가 봐. She sat him down for just 1 minute. 자, 1 minute는 1분인데 진짜 1분이 아니라 아주 짧은 시간을 말하겠죠. 자, 예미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잠깐 동안 코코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업었다가 잠깐 내려놓고 so she could buy some peanuts. 그리고는 땅콩을 좀 샀습니다. And Coco wandered off. 그러는 사이 코코가 말도 하지 않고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Wander off. Joe, Yemi cried when she turned around and discovered Coco was gone. 예미가 뒤를 돌아다 봤을 때 코코가 없어진 것을 알고는 소리쳤습니다. 조! 라고요. And she hurried off to find him. 그리고는 급히 코코를 찾으러 나섰습니다. 찾으러 이번에는 수공예품이죠. 이렇게 handcraft 수공예품 파는 가게를 막 뒤지고 있네요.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이렇게 대바구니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팔곤 했는데, 그죠? Where could he have gone? She said. 예미가 말했습니다. 어디에 간 걸까? As Yemi searched for him, she began to worry. Coco must be hungry. 예미가 코코를 찾으면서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코코가 배가 고플 텐데. 네, must be 하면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이렇게 확신에 찬 말을 할 때 이렇게 하죠. 코코가 배가 고플 거야. 네. But he was not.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보면 네, 여기 시장에 계시는 네, 상인분이 네, 먹을 것을 나눠주고 있죠. 배가 고플까봐 네, 맛있는 것을 주고 있네요. 자, 여기는 지금 천을 파는 가게네요. 천을 파는 가게에 자, 동생이 있나 찾고 있습니다. Coco must be thirsty. 코코는 목이 마를 거야. But he was not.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아주머니, 음료수를 파시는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네, 음료를 나눠주고 계시네요. Coco must be frightened. 코코는 무서워할 건데. 네, 길을 잃어서 무서워할 수도 네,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자, 여기는 지금 항아리를 파는 가게네요. 혹시나 항아리 속에 숨었나 싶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전형적인 저희 아주 아주 어렸을 때, 네, 오일장에 가면 이런 모습을 많이 네, 보곤 했는데, 그죠? 자, 무서워할 텐데 라고 했지만 but he was not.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파네요. 네, 오도 수공예품 같으네요. 그래서 물건을 만들어 파는 아저씨가 지금 네, 코코를 잘 데리고 있네요. Coco must be hot. 오, 코코가 더울 텐데. 네, 날이 지금 굉장히 더운데 더울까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But he was not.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네, 아주머니가 코코를 지금 물속에 풍덩풍덩 담궈주고 시원하게 해주고 있네요. 마치 자기 아이처럼 네, 이렇게 이웃들이 모두 모두 잘 돌봐주고 있습니다. Coco must be tired. 코코는 지쳤을 텐데. 네, 코코가 더운데 네, 배도 고프고 지쳤다고 네, 누나가 걱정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지금 시장에서도 어떤 것들을 파나요? 네, 집집에서 길렀던 가축들이 지금 가축들을 모아둔 곳에 왔죠. 이제 가축들도 서로 네, 판매를 하고 또 사기도 하고. 자, 지쳤을 텐데 but he was not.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mat vendor, 바로 매트를 파시는 상인분이 이렇게 코코를 잘 돌보고 이렇게 잠이 오니까 매트에 이렇게 뉘어서 잠을 재우고 있네요. 네, 참 고맙죠. Finally, after searching for him everywhere, 마침내 이곳저곳 사방팔방에서 코코를 찾던 예미는 Yemi stopped and cried aloud. Coco must be lost. 예미가 자, 길을 가다가 멈춰서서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코코가 길을 잃음에 틀림없었어. 자, 분명히 길을 잃었을 거야. 네. 우리 길을 잃었다고 네, 걱정을 하는 예미. 그러나 지금 네, 오른쪽에 보니까 코코는 아주 잘 있네요. But he was not. 하지만 사실은 길을 잃지 않았어요. Just across the path, 바로 길 건너, from where Yemi stood, 예미가 서 있는 그 길 건너편에 Coco was waking up. 코코가 잠에서 깨 있었습니다. Is this your Coco? The mat vendor asked. 자, 얘가 네가 찾던 코코냐? 라며 매트를 파시는 상인분이 물었습니다. Yes, exclaimed Yemi as she scooped up her brother. 네, 라고 네, 예미가 소리쳤습니다. 자, scoop 하면 우리가 이렇게 아이스크림 같은 걸 이렇게 뜨다 혹은 아이스크림을 푸는 그 커다란 숟가락 있죠. 그걸 scoop라고 하기도 하고 동사일 때는 scoop 하면 들어 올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남동생, 즉 코코죠. 코코를 번쩍 들어 올리면서 예미가 네 라고 소리쳤습니다. 자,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네, 동생을 잃어버린 줄 알고 너무너무 걱정했는데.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care of him, Yemi said to the mat vendor. 예미가 매트니까 돗자리죠. 돗자리를 파시는 아저씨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코코를 돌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Oh, he chuckled. I was not the only one. 아저씨가 빙그레 웃으시며 말했습니다. 오, 나만 본 게 아니야. He pointed to where Coco had come from. 자, 아저씨는 바로 코코가 왔던 곳, 어디서 왔는지, 코코가 이전에 어디서 놀다 왔는지를 가리키며 빙그레 웃으셨죠. Yemi thanked him again. 예미는 자, 다시 한번 아저씨에게 감사를 드리고는 headed off in that direction. 아저씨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자, 이렇게 mat vendor뿐만 아니고 자, 이전에 저분이 또 도와주셨단다 라고 손을 가리키니까 그분께 또 감사 인사드리러 네, 갔습니다. She said, "Thank you." 자, 예미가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Again. 자, 그리고 다시는 또 다시 이 말은 자, 이분은 또 이분이 보기 전에 또 이분이 네, 보고 있었죠. <laughs> 그래서 또 이분을 가리키니까 이분에게 와서 또 감사 인사 드리고 또 again 또 다시 이전에 네, 음료수를 주셨던 아주머니께 또 감사를 드리고 and again 또 다시 네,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셨던 아주머니께 가서 또 감사드리고 and again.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and again, and again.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 또 다시 또 감사를 드리고 그래서 시장에 계시던 모든 분들이 우리 코코를 모두 돌봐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할 수 있었던 거죠. We've been gone a long time, Coco, Yemi said. Mama must be worried. 예미가 말했습니다. 코코, 우리 너무 오래 있었어. 엄마가 걱정하실 거야. But she was not. 하지만 사실은 어머니는 걱정하시지 않으셨습니다. Mama knew better. 엄마는 더 잘 알고 있었거든요. As my mama told me, and her mama told her, I will tell you. 자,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엄마가 나한테 말한 것처럼 또 내 엄마의 엄마가 엄마에게 말한 것처럼 I will tell you. 나도 너에게 말하는 거란다. You weren't alone today. 넌 오늘 혼자가 아니었어. 라고요. 자, we don't raise our children by ourselves. It takes a village to raise a child. 우린 혼자서 아이를 키울 수 없단다. It takes a village to raise a child. 아이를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의 힘이 필요하단다. 이렇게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아이를 키우려면 엄마도 있어야 하고 또 아빠도 있어야 하고 또 형도 있어야 하고 누나도 있어야 하고 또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 필요하고 네, 어린이집 가면 어린이집 선생님이 필요하고 네, 또 밖에 나가면 또 친구도 있어야 되겠죠. 친구가 있어야지 또 아이도 잘할 수 있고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고 이렇게 협력해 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요즘처럼 이렇게 핵가족이 되어서 특히 엄마에게 육아의 부담이 네, 많아지고 있는데 정말 엄마들은 일도 해야 되고 또 아이도 길러야 되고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몸도 정신도 네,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육아에 또 지치고 힘든 어머니들 힘내시고요. 또 이렇게 여러 어머니들과 함께 이렇게 모여서 공동 육아라고 하죠. 같이 여러 엄마들이 모여서 영어도 가르치고 또 미술도 같이 함께 하고 각자 잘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같이 하면 그 사교육비도 좀 줄이고 또 아이들 키울 때 혼자 키우면 힘들지만 애들은 애들끼리 놀면 자기들끼리 어울려서 엄마한테 이렇게 붙지 않기 때문에 또 수월하게 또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명이 모여서 또 육아 팁도 또 배우고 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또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여기 보면 네, 나와 있죠. It takes a village to raise a child 라고 해서 African proverb, 바로 아프리카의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아이를 하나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의 힘이 필요하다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켓, 그 시장의 모습, 우리 지금까지 봤던 그 시장의 모습을 이렇게 네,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가축부터 우리 수공예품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뭐 항아리도 있었고 뭐 등도 있고 비누도 있고 뭐 플라스틱 접시도 있고 다양한 물건들이 많았었죠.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어떤 아프리카의 특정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지역에 이런 물건들이 시장에서 이렇게 판매되고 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네, 이런 것들은 베닌이라고 하는 베닌 지역 전 지역에 있는 베닌 지역 전 시장에 이렇게 발견되어진다라는 이런 문구도 적어놨네요. 자, 우리 그림책 잘 보셨나요? 네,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미없어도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또 저도 또 큰 힘을 얻어서 다음 또 영상 올리는데 저 에너지가 <laughs> 네, 축적이 좀 되겠죠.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또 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